제이리님, 어, 원스텝 폴리싱의 개념이 어떻게 되나요? 이러, 어떨 때 하는 건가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. 음, 제가 요거 설명을 한번 드려볼까요? 이게 올인원 폴리싱과 원스텝 폴리싱이 어떻게 다른지 어, 그걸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었거든요. 제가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스텝 폴리싱 어떤 개념인가요? 어, 부제로 올인원 폴리싱과는 어떻게 다른가요? 어, 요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. 제가 제 영상을 보시면 올인원 폴리싱이라는 것도 보여드린 적이 있고, 그리고 원스텝 폴리싱이란 걸 보여드리, 보여드린 적도 있습니다. 일단 올인원, 올인원 폴리싱에 대해서 장, 간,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, 올인원 폴리싱은 한 번에 페인트 클렌징 플러스 폴리싱 플러스 왁스까지 한 번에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얘는 도장면에 있는 묵은 때, 묵은 때를 제거하면서도 스크래치도 같이 제거를 하고요. 거기에 왁스까지 덮여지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이런 올인원 제품은 나는 폴리싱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, 그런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 그런 방법이고요. 원스텝, 말 그대로 하나의 공정으로 끝낸다라는 의미인데, 언뜻 보면 올인원하고 동일할 것 같잖아요. 실제로도 이거를 혼돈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. 올인원이 곧 원스텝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조금 달라요. 원스텝 폴리싱은요, 순수한 연마, 그러니까 어, 폴리싱만 들어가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뒤에 왁스가 입혀지지 않아요. 언뜻 보면 그러면 아니 그러면 올인원이 더 좋은 거 아니야? 아니 폴리싱도 되고 왁스까지 입혀지는 게 더 좋은 거 아닌가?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, 실제로 용도가 조금 다릅니다. 자, 올인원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나는 이걸로 끝, 끝, 난 더 안 하고 싶어, 이런 분들한테 추천되는데요. 단점은 뭐냐면 올인원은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다 보니 한 가지, 한 가지의 어, 성능이 좀 떨어집니다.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머리 감을 때 샴푸가 린스가 합쳐져 있는 제품을 쓰면 이게 따로따로 썼을 때보다는 간편할지 몰라도 그 효과는 조금 떨어지잖아요. 그런 거랑 비슷한 겁니다. 그런데 반해 원스텝 같은 경우에는 순수하게 연마만을 하기 때문에 공정이 되게 간단해지면서, 공정은 간단하지만 어, 스크래치를 제거하는 성능은 올인원보다 월등합니다. 단 어떤 게 들어가냐면 단 최적의 컴파운드 패드 조합을 찾을 수 있는 사람의 경우. 이게 무슨 소리냐면 원스텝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기도 하냐면 그냥 마무리 패드, 폼 패드에다가 마무리 약제로 그냥 한번 돌리면 그게 원, 원스텝 아닌가요? 맞습니다. 그렇게 해도 원스텝은 맞아요. 근데 그렇게 하면 당연히 커팅력이 제대로 안 나오죠. 그러니까 원스텝 폴리싱은 되게 간단한 공정이지만 그 개념 자체는, 그러니까 그거를 어, 극대화할 수 있는 능력치는 이 작업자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좌우됩니다. 그래서 원스텝 폴리싱은 내가 어, 더 이상 손을 대지 않아도 될 정도로 마무리가 됨과 동시에 그 안에서 최대한의 커팅력을 보일 수 있는 최적의 조합을 찾을 줄 알아야 돼요. 사실은 저는 폴리싱의 가장 정수는 진짜 폴리싱을 하는 사람의 궁극적인 진짜 최고의 스킬은 뭐냐면 원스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원스텝으로 끝낼 수 있는 최적의 컴파운드와 패드를 조합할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진짜 제대로 된 고수예요. 왜냐하면 원스텝은 연마도 많이 안 되고요. 그리고 시간도 짧게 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작업자도 편하고 그리고 차주한테도 좋아요. 그만큼 덜 깎으니까. 물론 상태가 굉장히 안 좋은 차들, 막 스크래치가 어마어마하게 난 차는 원스텝으로 안 돼요. 그거는 이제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거니까. 근데 저희 같이 어, 차가끔을 좀 하고 디테일링을 제대로 하는 사람들은 사실 원스텝 폴리싱 이상의 폴리싱이 거의 필요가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원스텝 폴리싱은 하나의 공정으로 끝내는 거지만 순수한 연마이기 때문에 어, 이후에 내가 만약에 유리막 코팅을 할 거다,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. 유리막 코팅을 내가 바로 할 건데 스크래치가 많지 않아. 그러면 내 차에는 어떤 게 좋을까? 그러면 원스텝인 거예요.
근데 나는 난 유리막 코팅 이런 거 관심 없고 그냥 나는 그냥 내 차가 광도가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올인원을 선택하시면 돼요. 올인원 같은 경우에는 진짜 어떤 누가 해도 망치기가 어렵습니다. 망치기가 어려운 정도예요. 그러니까 폼 패드에 그냥 올인원 약제 뿌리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돌리면 다 돼요, 올인원은. 근데 원스텝은 어, 경우에 따라서는 그 데미지를 제대로 잡지 못해서 원스텝이, 나는 원스텝을 하려고 했는데 투스텝, 쓰리스텝을 가는 경우도 있고요. 그래서 시간이 더 많이 걸리기도 합니다. 그래서 어, 원스텝과 올인원 polishing은 이런 차이가 있다라는 거. 어, 제가 생각하는 polishing의 정수는 원스텝 폴리싱이다, 폴리시, 원스텝 polishing이라는 거 어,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어, 울텍스님 말처럼 커팅과 finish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개념입니다. 근데 어, 그 조합을 찾는 게 솔직히 되게 어려워요. 내가 내 차에 대해서 잘 알고, 그리고 평소에 compound와 패드와의 조합에 대한 이해나 데이터베이스가 내 머릿속에 있어야지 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, 그런 기법입니다. 네, 요렇게.